수염이 목까지 나요, 목까지.
그니까.
아!
우와, 와. 아.
털부자신 털부자.
그니까 왜 이렇게 나는지.
좀 신뢰되는 말 해도 돼요?
그래서 면도할 때가 <clears throat> 아, 예, 해주세요.
혹시, 아, 아니에요. 그냥 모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니, 뭐 가슴에도 털 나냐고요?
아! 안 물어봤잖아요! 아이!
<laughs>
안 물어봤다고요!
아, 아니에요? 아, 그거 물어본 거 아니었어요?
맞는데 말하지 마세요.
잠깐만요.
아!
예?
아, 야.
뽀송한데요?
오! 좋은 소식이네요.
뽀송 좋은 소식이라니.
아, 있었으면은 자꾸 상상했을 것 같아서 그냥 차라리 모르는 게 낫겠다 하고 철회했던 거였는데 다행이다.
대월라님 가슴털 있나요?
아!
예?
알고 싶지 않아!
<laughs> 아니, 징버거님이 저한테
나쁜 소식 있을 것 같아. 아니야! 아니야! 내가 이제 대화하려고 저랬지 않아!
어딜 보는 거야?
아니라고.
<laughs> 어딜 문대는 거야, 개같네 정말.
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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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설마 저 초승달의 위치가 가슴털의 위치는 아니겠지?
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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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귀엽다.
<laughs>
반달 가슴곰이래. 개어이없네 진짜.
그러네. 반달 가슴 그거네.